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사 주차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좋은 글을 쓰기 위한 기본 원칙과 구조화 방법에 대해 배웠어요. 오늘부터는 그 원칙들을 실제 비즈니스 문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유형별로 하나씩 배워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우리에게 가장 친숙하면서도 가장 중요한 소통 도구인 비즈니스 이메일입니다. 여러분, 이메일은 현대 직장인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매일 주고받는 수십, 수백 통의 email 하나하나가 나의 전문성, 동료에 대한 배려, 그리고 우리 회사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거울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메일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제목 작성법부터 용건 중심의 간결한 본문 구성, 그리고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수신, 참조, 숨은 참조의 올바른 사용법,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디지털 명함이 될 프로페셔널한 서명 설정 방법까지 비즈니스 이메일의 모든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그럼 그 첫인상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바로 제목입니다. 하루에 업무 이메일을 보통 몇 통이나 받으세요? 아마 셀 수 없을 만큼 많을 겁니다. 바로 그 점이 이메일 제목이 중요한 이유예요. 수많은 이메일이 쏟아지는 받은 편지함 속에서 상대방은 오직 제목 하나만 보고 이메일을 지금 바로 열어볼지, 나중에 볼지, 아니면 그냥 삭제할지를 십이 초 안에 결정합니다. 제목을 안녕하세요나 업무 관련 문의입니다 처럼 애매하게 쓰면 상대방은 이게 무슨 내용이지? 별로 안 중요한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지나칠 가능성이 높아요. 최악의 경우 스팸 메일로 오인받아 바로 휴지통으로 갈 수도 있고요. 반면에 좋은 제목은 상대방이 메일을 열어보지 않고도 아, 이 메일은 A 프로젝트 관련 자료 요청 건이구나. 오늘 중으로 회신해야겠다처럼 핵심 내용과 해야 할 일을 바로 파악하게 해줍니다. 이것은 상대방의 시간을 아껴주는 매우 큰 배려이자 나는 이렇게 체계적으로 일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저의 전문성을 보여주는 강력한 신호가 되는 것이죠. 결국 이메일의 성패는 제목에서 구십 퍼센트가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그렇게 똑똑한 제목을 쓸 수 있을까요? 다행히도 우리에게는 아주 간단하고 강력한 공식이 있습니다. 바로 업무 분류 내용 요약 관련 정보 이 공식이에요. 첫 번째 업무 분류는 이메일의 목적을 알려주는 말머리입니다. 받는 사람이 제목만 보고도 아, 이건 보고하려는 거구나, 뭔가 요청하는 메일이네 하고 바로 인지할 수 있도록 보고 요청, 긴급, 공유와 같은 태그를 달아주는 거예요. 이것만 잘 써줘도 상대방의 업무 효율이 확 올라갑니다. 두 번째, 내용 요약 부분은 이메일 전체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한 헤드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 분기 마케팅 실적 보고처럼 무엇에 대한 내용인지 간결하고 명확하게 써주는 거죠. 세 번째, 괄호 안에 쓰는 관련 정보는 일종의 보너스 정보입니다.
프로젝트 이름이나 날짜, 마감 기한 등을 넣어주면 나중에 상대방이 관련 메일을 검색할 때 아주 쉽게 찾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보고서입니다 하는 최악의 제목이지만 보고 사 분기 마케팅 실적 보고 영업 일 팀 홍길동은 정말 완벽한 제목입니다. 이 공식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도 email 센스 있다는 칭찬을 듣게 될 거예요. 자, 이제 훌륭한 제목으로 상대방이 메일을 열어보게 만들었다면 그 다음은 본문에서 승부를 봐야겠죠. email 본문 작성의 제일 원칙은 무조건 두괄식 구성입니다. 즉, 결론부터 말하는 거예요. 바쁜 상사나 동료들은 여러분의 긴 배경 설명이나 구구절절한 안부 인사를 읽어줄 시간이 없습니다. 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그래서 나한테 왜 이메일을 보냈는데? 내가 뭘 해주면 되는데? 라는 핵심 용건뿐입니다. 따라서 이메일의 첫 문장은 무조건 이메일을 보낸 목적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A 프로젝트의 분기 보고서 초안을 공유합니다. 라거나 다음 주 워크숍 일정 변경을 요청드립니다. 와 같이 첫 문장만 읽어도 이메일의 목적을 백 퍼센트 파악할 수 있도록 써야 합니다. 만약 배경 설명이 꼭 필요하다면 핵심 용건을 먼저 말한 뒤에 그 다음 단락에서 자세한 배경은 아래와 같습니다. 와 같이 설명하는 것이 좋습니다. 독자가 굳이 마우스 스크롤을 내리지 않고도 첫 화면 안에서 이메일의 핵심 목적과 내가 해야 할 일을 파악할 수 있게 만드는 것, 이것이 프로의 email 본문 작성법입니다. 내용을 두괄식으로 구성했다면 이제는 그 내용을 어떻게 하면 더 읽기 쉽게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해야 합니다. 즉, 가독성을 높이는 전략이죠. 첫째, 단락을 나누세요. 하나의 아이디어나 주제에 대한 설명이 끝나면 과감하게 엔터 키를 두 번 쳐서 빈줄을 만들어 새로운 단락을 시작하는 겁니다. 긴 글이 빽빽하게 이어져 있으면 독자는 읽기도 전에 질려버립니다. 적절한 단락 나누기는 독자에게 시각적인 휴식을 주고 내용의 구성을 쉽게 파악하도록 돕습니다. 둘째, 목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만약 전달해야 할 내용이 세 가지 이상이라면 줄글로 풀어서 설명하지 마세요. 글머리 기호나 번호를 사용해서 목록으로 정리하면 독자는 훨씬 더 빠르고 명확하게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셋째, 중요한 내용은 시각적으로 강조하세요. 정말 놓치면 안 되는 마감 기한이나 꼭 확인해야 하는 핵심 요청 사항은 굵은 글씨나 밑줄 혹은 다른 색상으로 강조해서 독자의 시선을 사로잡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첨부 파일이 있다면 본문 맨 마지막에 파일의 전체 이름과 개수를 명시해주는 습관을 들이세요. 첨부 일. 사 분기 실적 보고서 최종본 피피티엑스 한 개와 같이 써주면 상대방이 파일을 빠뜨리는 실수를 막아주는 아주 사려 깊은 배려가 됩니다. 지금까지는 이메일의 내용 작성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내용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누구에게 이메일을 보내는지를 정확히 지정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수신, 참조, 숨은 참조에 대해 명확히 구분해 보겠습니다. 이 세 가지의 역할과 책임을 명확히 구분하는 것이 비즈니스 이메일의 기본 중의 기본이에요. 먼저 수신 to 란에는 이메일의 내용에 대해 직접적인 책임이 있고 회신이나 검토, 전달과 같은 구체적인 행동 액션을 해야 하는 사람을 넣습니다.
즉, 이메일은 바로 당신에게 보낸 것이고 당신이 처리해야 할 일입니다 라는 의미죠. 다음으로 참조 씨씨는 카본 카피, 즉 먹칠을 대고 복사한다는 뜻에서 유래했습니다. 이메일의 내용을 직접 처리할 책임은 없지만 업무 진행 상황을 공유 차원에서 알고 계십시오 라는 의미로 정보를 공유받는 사람들을 넣는 곳입니다. 씨씨에 있는 사람은 회신 의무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마지막으로 숨은 참조 비씨씨는 blind carbon copy의 약자예요. 말 그대로 다른 수신자들에게는 보이지 않게 특정인에게 이메일을 몰래 전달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이 세 가지 기능을 알았다면 이제는 에티켓에 맞게 사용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먼저 수신 to에는 여러 사람을 넣기보다 정말 이 일을 책임지고 처리해야 할 핵심 담당자 한두 명만 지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누가 이 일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책임이 명확해집니다. 참조 씨씨는 꼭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해야 합니다. 자신과 직접 관련 없는 씨씨 메일이 계속 쌓이는 것은 상대방에게는 큰 스트레스이자 시간 낭비입니다. 이 정보를 이 사람이 정말 알아야 할까? 스스로 한번 질문해보고 꼭 필요한 사람만 최소한으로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숨은 참조 비씨씨는 매우 신중하게 사용해야 하는 기능입니다. 여러 사람에게 단체 메일을 보내면서 서로의 이메일 주소가 노출되지 않도록 개인정보를 보호해야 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특정인에게 대화 내용을 몰래 알리는 용도로 잘못 사용하면 나중에 발각되었을 때 팀워크와 신뢰를 깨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메일에 회신할 때는 전체 회신을 누르기 전에 한번 더 생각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나의 답변이 정말 씨씨에 포함된 모든 사람이 알아야 하는 내용인지 판단해서 답장하는 것이 프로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메일의 기본 구조와 수신자 지정법을 알았다면 이제는 가장 자주 쓰는 이메일 유형별 작성 팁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먼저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부탁하는 요청 이메일입니다. 요청 이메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무엇을, 왜, 언제까지 해주기를 바라는지를 명확하게 밝히는 것입니다. A 프로젝트 제안서 작성을 위해 지난 분기 고객 데이터 분석 자료를 이번 주 금요일까지 전달해 주시겠어요? 와 같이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또한 이 요청을 왜 하는지에 대한 배경을 간략히 설명해주면 상대방이 요청의 중요도를 이해하고 더 적극적으로 협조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엇보다 부탁하는 입장이므로 바쁘시겠지만 혹시 가능하시다면 과 같은 정중하고 협조적인 어조를 사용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다음으로 문의 이메일입니다. 문의 이메일 역시 무엇이 궁금한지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A 서비스의 B 기능에 대해 문의드립니다. 특히 C를 실행하는 구체적인 방법이 궁금합니다. 와 같이 질문을 좁혀주거나 궁금한 점이 여러 개라면 번호를 붙여 목록으로 정리해서 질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관계를 형성하는 데 매우 중요한 감사 이메일과 사과 이메일입니다. 감사 이메일의 생명은 속도와 구체성입니다. 도움을 받았다면 가급적 그날 바로 최대한 신속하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냥 감사합니다 라고만 하기보다는 어제 제가 급하게 요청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꼼꼼하게 자료까지 챙겨서 회신해 주셔서 프로젝트를 제 시간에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와 같이 무엇에 대해 왜 감사한지를 구체적으로 언급할 때 여러분의 진심이 훨씬 더 잘 전달됩니다. 사과 이메일은 정말 잘 써야 하는 가장 어려운 이메일 중 하나입니다. 사과 이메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변명으로 시작하지 않는 것입니다. 먼저 자신의 실수를 깨끗하게 인정하고 저의 불찰로 인해 불편을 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라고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사과만 하는 것을 넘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 방안이나 앞으로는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한 재발 방지 대책을 함께 제시할 때 상대방은 여러분의 책임감 있는 태도에 신뢰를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종합해서 완벽한 비즈니스 이메일의 기본 구조를 하나의 템플릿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구조만 잘 지키셔도 여러분의 이메일은 훨씬 더 프로페셔널해 보일 거예요. 먼저 제목입니다. 앞서 배운 대로 업무 분류와 핵심 내용 요약을 조합해서 작성합니다. 다음 첫인사입니다. 너무 길게 안부를 묻기보다 오오님 안녕하세요. 오오팀 홍길동입니다. 와 같이 소속과 이름을 밝히는 간결한 인사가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본문은 철저히 두괄식으로 구성합니다. 첫 문장에서 이메일의 핵심 용건과 목적을 바로 제시합니다. 그 다음 중간 문단에서 구체적인 내용이나 배경, 이유를 필요에 따라 목록 등을 활용하여 설명합니다. 마지막 문단에서는 상대방이 해주기를 바라는 행동이나 마감 기한을 다시 한번 명확하게 언급하며 마무리합니다. 본문이 끝나면 감사합니다 또는 안녕히 계십시오 와 같은 정중한 끝인사를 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디지털 명함인 서명을 붙이면 하나의 완벽한 비즈니스 이메일이 완성됩니다. 자, 이메일의 가장 마지막 부분이지만 여러분의 프로페셔널리즘을 완성하는 마침표와도 같은 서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서명을 그냥 형식적인 끝인사 정도로 가볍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이메일 서명은 여러분의 신원과 소속을 공식적으로 증명하는 매우 중요한 디지털 명함입니다. 잘 만들어진 서명은 상대방에게 이 사람은 체계적이고 신뢰할 만한 프로구나라는 인상을 줍니다. 또한 여러분의 이름, 직급, 팀, 그리고 각종 연락처 정보가 담겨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전화를 하거나 다른 방식으로 연락해야 할 때 굳이 다른 곳에서 정보를 찾을 필요 없이 바로 서명만 보고 연락할 수 있는 편의를 제공합니다.
더 나아가 팀원 전체가 통일된 양식의 서명을 사용하는 것은 외부 사람들에게 우리 회사가 체계적이고 일관된 브랜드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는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처럼 작아 보이지만 서명은 여러분의 프로페셔널리즘과 회사의 브랜딩을 보여주는 작지만 강력한 도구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렇다면 프로페셔널한 서명에는 어떤 정보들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까요? 필수 구성 요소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당연히 이름이 들어가야 합니다. 해외 파트너와 자주 소통한다면 한글 이름과 함께 영문 이름을 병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소속된 팀과 직책 직급을 명확하게 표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식 회사명을 기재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연락처 정보입니다. 사무실 유선 전화번호와 내선 번호, 필요하다면 휴대전화 번호 등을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의 email 주소도 다시 한번 기재해주는 것이 친절하며 클릭하면 바로 메일을 쓸 수 있도록 하이퍼링크를 걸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회사 주소나 홈페이지 주소를 포함시킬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내용과 서명 영역을 시각적으로 구분해주기 위해 서명 바로 위에 마이너스 마이너스와 같은 구분선을 넣어주는 것이 깔끔하고 보기 좋습니다. 이 필수 요소들을 빠짐없이 담아 여러분의 서명을 지금 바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좋은 서명과 나쁜 서명의 예시를 비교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서명의 예시는 앞서 말씀드린 필수 정보, 즉 이름, 부서 직급, 회사명, 그리고 각종 연락처가 간결하고 명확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복잡하지 않고 누구나 쉽게 필요한 정보를 찾을 수 있죠. 반면에 나쁜 서명의 예시들을 보겠습니다. 회사 로고나 다른 홍보 이미지를 너무 많이 넣으면 메일 용량이 커질 뿐만 아니라 스팸 메일로 오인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와 같은 개인적인 좌우명이나 불필요한 문구를 넣는 것도 프로페셔널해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너무 화려한 색상이나 손글씨 같은 특이한 글꼴을 사용하는 것도 비즈니스 문서의 격에 맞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피씨에서는 잘 보이지만 모바일 환경에서는 이미지가 깨지거나 줄바꿈이 이상하게 보이는 서명도 피해야 합니다. 서명은 화려하게 꾸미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정보를 가장 간결하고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핵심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